네. 어, thank you. 그 여기 이탈리안 집에, 피자집에 제가 치킨을 좀 싸왔습니다. 저희 거. 어? 저도 치킨이 먹고 싶은데 치킨하고 맥주 그렇다고 남의 집에 와서 막 시켜서 먹을 순 없지 않습니까? 아, 가지고 와서. 그럼 또 전에도 얘기했더니 흔쾌히 먹으라고 하는데 저는 가져오면은 반절은 줍니다. 반절이나 사분의 삼 전 조금만 먹어보고. 그래서 오늘 <laughs> 여기서 치킨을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어우, 이거 이렇게 접시에 담아놓으니까 응? 먹을만 뭐 <laughs> 맛있게 생겼는데요? 어, 이거 접시 이렇게 담아놓으니까 어우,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야, 이거 <laughs> 잠깐만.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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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요? 이렇게 회전식으로 싹 보여드리고. 아, 야, 이러면 안 돼 이거. 에? 전 이게 문제야. 제 거지만 어, 하여간 음식 뭐, 뭐, 뭐만 전 있으면은 이렇게 군침이 막 확, 침이 막 돈다니까. 야, 이거 <laughs> 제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거 반은 여기 직원들 주고 저는 반만 먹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 밥 먹은 지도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이렇게 담아서 요거는 직원들 주고 저는 어, 내게 왜 더 커 보이지? 아, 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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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사
Oh yeah, what do you want?
소스.
Thank you.
자, 또 맛있는 음식이 있을 땐 뭐죠? <laughs> 아, 좀, 아, 맥주만 있으면 막 군침을 막 이렇게, 맥주만 있어도 그렇고 맛있는 거 있어도 그렇고 군침에 smile 딱 웃음이, 그죠?
Yeah, that was uh,
더울 때는 좀 먹어줘.
well, well now I think everything is closed.
근데 안 더워 오늘. <laughs> 예, 먹구름도 끼고 그래서 그래도 아, 동남아는 요 맥주 아닙니까?
Only
그 다음에 세계적인 뭐죠?
yeah.
산미구엘.
But uh, yes, of course, they have beer, they have food, really, really nice food. So there, there was uh, eating, drinking, driving, check me.
아, 역시 맥주 시원해야 돼요. 그죠?
Not any.
야, 이거 있어 보인다, 있어 보여. 응?
That was good.
이렇게 뜯고 이게 치킨이
And for me, me and Roger, we, we have to say we don't like super crowded, you know, crowded, too much laughing.
저는 좀 부드러운 치킨 좋아합니다. 싹 익어서 이렇게 뼈하고 싹 이렇게 분리되는 거. 이 색깔도 좋고, 응?
So Roger said, Ben, it was fucking perfect, but not so much people.
음,
I said, yes, <laughs> you are right. We should walk a little bit, not any go in the queue and blah, blah, blah.
음, 음, 아니, 음, 그냥 부드러워가지고 <laughs> 내 거 먹으면서 이러다면 어떡해. 미치겠네. 응? 음.
We, we need to bring home. It's too small to bring home. Uh,
여러분도 치킨 한 마리 드세요. 응?
We need the same thing.
음.
Yeah, we had night food. I wake up at two o'clock and I need to take a car and go out with beer.
음.
And
But it's it's hard to go to other uh, cities.
to, to yeah, yes, can be or, or at least other island.
Uh, Yeah.
But to her in the province, no, easy, easy.
Except, except in Cebu, it's just
Yeah, but well, for me, uh, I tell myself, I
한 요번 주쯤에 그런 거 해서 좀 팔라고 곁들여가지고, 물론 한국 분들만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필리핀 친구들도 의외로 먹지 않을까. 뭐 또 도전해보는 거죠, 테스트. 한국에 가면 그 파무침 있지 않습니까? 근데 파무침 좀 강하니까 양파를 아주 슬라이스를 쳐가지고, 그 제가 이제 집에서 먹는 건데 와이프가 해줘요. 거기다가 고추, 그릭 고추 일반 뭐 안 매운 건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또 썰어가지고 착 올려서 거기다가 새콤달콤 살짝 짭짤 소스 딱 해가지고 버무려서 딱. 솔직히 치킨만 먹으면 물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저 한국에도 치킨에 무 먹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그거 먹어보니까 안 물려. 그냥
그냥
한 마리 먹어도 전혀 안 물려요. 그 치킨 먹고 그거 집어 먹고 치킨 먹고 그거 집어 먹고. 그래서 와이프랑 먹으면 보통 한 양파 이만한 거 한 개나 두 개 먹어요. 그 한 개 두 개면 이만 수국 사이거든요. 절대 절대 안 물립니다. 그 내가 다음에 한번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응? 어떻게 만드는 건지, 어떻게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뭐 이런 거. 음. 이건 웬만한 작은 뼈들은 오븐에서
Mayor or some
한 시간 삼십 분 익혔기 때문에 음, 그냥 다, 다 먹어도 칠러. 근데 작은 뼈가 계속 나오지?
I think that's uh, that's the number one unsaid law here.
음. 그리고 제가 닭가슴살을
Because uh, we that was uh, She, she knew a person earlier, like April.
아주 안 좋아합니다, 별로. 네. 이거는 뭐 뻑뻑한 부드러워요, 이거.
Said, uh, they tested her test, and they said that she
음, 닭가슴살도. 그래서 뭐 아주 먹을만합니다.
And then she said, no, no, I'm gonna go to Chong Hua and get my get a swab test, swab test, a more accurate one.
음.
Yeah.
And she came out negative.
음.
Yeah.
And still, they did not say. Uh,
이게, 오, 오, 이게 오토매틱인데?
It, you know, and say, hey, uh, that was a false test.
필리핀 친구들 이거 되게 좋아합니다, 이거.
No, no, it, it is what it
Yeah. Yes. I I heard also if you die in traffic accident,
And now, oh, corona, is corona. Yeah, broken, broken leg, corona.
Yeah.
<laughs>
Yeah, yeah, yeah.
아니, 치킨을 눈 깜짝할 새 먹고 아, 가만히 앉아있다 보니까 또 배가 고파요. 이거 배 거지가 들어앉았나? 밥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뭐 어떻게 해요? 또 어, 남, 남의 음식점에서 또 내 것만 갖다 먹을 수 없잖아요. 뭐 물론 맥주도 한 잔 먹었지만 그래서 피자를 시켰는데, 아, 그 한국에도 이렇게 조그만 피자 있나요? 뭐 일 인, 일 인용? 그렇죠? 이거 되게 조그매요. 아니, 잠깐 먹, 먹다 씻다가 <laughs> 막 그래가지고, 어, 괜찮죠? 그래도? 조그만 사이즈, 뭐 일반적인 작은 한국 같은 사, 작은 사이즈 시켜도 혼자 먹기 조금 저는 부담스럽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이거 한 사람을 위한 혼밥이, 혼, 혼밥, 혼 피자? 그런 걸 위해서 만든 그 피자 사이즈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혼자 먹기에 부담스럽지 않고. 아, 이거, 이거 왜 자꾸 올라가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오늘 앉아가지고 뭐 편집은 못하고 자꾸 먹고만 앉아있네, 이렇게. <laughs> 큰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이에요. 아, 요거 얼른 하나 올려볼까, 요거? 어, 그쵸? 치킨하고 요거 피자하고? 어, 올려도 되겠는데요? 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laughs> 뭐 찍은 김에 한번 올릴 수도 있으니까. 응? 잠깐만요. 아, 요 피자도 좀 보시고, 보시고 가시자고요. 이게 동전이 요만해요. 작죠? 제 뭐 손바닥? 손바닥보다는 좀 크네. 아, 제 손바닥이 좀 큽니다. <laughs> 어, 이게 작은 게 아니고, 야, 요거 진짜 한 명이 딱 혼자 먹기 딱입니다, 요거. 어? 혹시 나중에 여행을 혹시 오시게 되면은 참고하세요. 여기, 여기 그랜드몰, 가이사노 그랜드몰 앞에. 아, 제가, 제가, 제가 하는 집 아니에요. <laughs> 혼자, 혼자 뭐 피자 드시고 싶으신 분들. 아주 큰일 났습니다, 또. 아주 징글징글합니다, 요새. 아니, 요거 조그만 거 피자 하나 다 먹고 갈라고 하니까 또 이렇게 비가 엄청 오죠? 야, 비 와서 치킨 가게 못 내려가는 것도 있지만 요새 비가 너무 오다 보니까 치킨 가게가 조금 힘듭니다. 야, 이게 조금 조금 올 때는 어쩌다 한번 올 때는 그냥 사람들이 나오는데 뭐 매일 이렇게 오니까 이제 안 나옵니다. 아예 집에서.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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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메. 저 봐라, 비 오는 거 봐라. 아, 오늘도 걱정인데 과연 오늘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도 치킨은 달릴 것인가? <laughs> 제가 영, 그 영상은 저 순차적으로 올려서 보여드릴게요.